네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이거 쿠팡에서 구입한 건데요. 이게 C 케이블이에요. C 케이블인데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굉장히 짧아요. 예, 이게 센치로 따지면 오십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예, 한눈에 들어오는 사이즈가 이 정도. 이게 뭐 티타늄 페브릭, 뭐 이름을 정확히 보시면은 뒤에는 이름이 없죠. 예, 앞에 앞에 보시면 티타늄 페브릭 C타입 고속 충전 케이블 원 플러스 원 스마트폰 케이블 블랙 오십 센티미터라고 써 있습니다. 네, 오십 센티미터고요. 이쪽은 유에스비, 예, 우리가 흔히 보이는 유에스비, 예, 유에스비고요. 이쪽은 이제 C타입. C타입이라는 게 앞면, 앞면, 뒷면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C타입이라고 하겠죠. 예, 오 핀 같은 경우에는 한쪽만 적용되죠. 이 실을 보시, 이 선을 보시면은 이 확대가 초점이 잘 잡히다 안 잡히다 그러네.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 예, 이 실을 보시면은 실? 케이블을 보시면 약간 천같이 돼 있어요. 예, 천같이 돼 있고 좀 약간 이런 식으로, 예, 좀 이렇게 좀 뭐랄까요, 좀 안정감 있고 튼튼한 느낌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실로 돼 있어 가지고 두께도 좀 두꺼운 편이고, 그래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입을 했었는데 구입한 지는 조금 됐어요. 조금 됐는데 갑자기 보여가지고 제가 찍어봤죠. 이 짧은 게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. 예, 저는 없을 줄 알았는데 이 짧은 게 필요할 때가 이, 예, 생기더라고요. 이 보관할 때 너무 많이 감으시면 또 케이블 손상 갈 수 있으니까 그냥 너무 많이 감기지 않게 해서, 예, 이렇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오십 센티미터짜리, 예, 이런 짧은 제품도 있으니까 혹시 이제 긴 제품만 뭐 찾겠지만 혹시라도 짧은 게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거를 한번 참고해 보세요. 고맙습니다.